도현이. 아, 이번에는 챙겨서
자, 이 번인가요?
아, 뭐 하는 거야? 아, 아, 그거 아니야.
어떻게?
그냥 다 담가봐.
안 돼, 녹잖아.
아니, 담갔다 빼.
뜨겁단 말이야.
아,
<laughs> 이렇게 해서 여기는 버리게.
아, 뭐해?
<laughs> 이만큼만 버리게 그냥.
아, 아니, 그거 아니야.
기분 나빠졌어. 다 말렸잖아, 니 때문에. 난 계획이 다 있었는데. 이게 뭐냐고 지금. 쌈무됐잖아. 마스크팩 같다.
아, 진짜 스트레스 받아.
<laughs> 언니, 저 라이스 페이퍼가 안 펴지는 걸 어떡해.
나 원래 강한 여자야.
나 무순 싫어하는데.
그래?
응.
그냥 참아.
잘한다. 역시 외식 영양학과.
아, 우리 도현이.
혹시 또 유튜브 올라가는 거야?
아, 아, 감사합니다. 몇 개 남지?
양심 보고 있다가 지금?
삼, 하나 더.
어, 어. 여섯.
도현이 잘 먹어. <laughs> 내 거.
<laughs> 아, 양심.
어,
일단 너네가 맨 처음에 생각한 대로 모여서 해보자 그럼.
누가 뭐 있는지 다시 정해보자. 여섯 명.
제가 아침이어서 목도 잠기고 얼굴이 꼬질꼬질해서 신대홍 키트가 와서 같이 언박싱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제 수성님이랑 프로님이 열심히 포장하셔서 오늘 열두 시인데 바로 받아보게 하도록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는 서경강 팔 팀이고요. 저희 조 많이 열심히 노력하고 있으니까 봐주시길 바랍니다. 뜯어봅시다. 아, 너무 설레. 귀여워. 짜잔. 일단 이렇게 돼 있고요. 이게 꿀 인형인데 귀엽네요. 이거는 띠. 띠 두르고 갈까요? 사실 제가 면접 때 이 띠를 두르고 했거든요. <laughs> 아, 장바구니. 이것도 한번 뜯어볼까요? 귀여워. 귀여움 때려줘야 돼요, 이렇게. 솔, 겐장. 보일라나? 안 보일 것 같긴 한데. 핸드크림.
귀여워. 어, 어. 포근한 파우더 향이 느껴지는 시어버터 향이네요. 핸드크림, 솔톡, 스마트 솔톡, 볼펜. 병준 오빠가 자꾸 자기 솔 몰리 볼펜 가져갔다 했는데 저희도 주셨네요. <laughs> 몰리 마스크 스트랩. 이거는 스티커 메모 패드. 이렇게. 아, 귀엽다. 이렇게 돼 있고요. 마스킹 테이프. 저는 몰리네요. 저 마스킹 테이프 되게 좋아해가지고 이거는 뭔가 보조 배터리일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음, 보조 배터리 맞네요. 아, 귀여워. 여기도 솔이 있네요. 이건 아마 위촉장일 것 같은데 임명장이네. 신한은행 이렇게. 이건 뭐지? 이거 제가 맞춰볼게요. 어? 어? 너무 좋은데? 선풍기? 제가 선풍기 잃어버렸는데 다이소에 두고 갔는데 누가 훔쳐갔더라고요. 너무 귀여운데? 제 명함, 제 명함 하나씩 드릴게요. 짜잔. 뒤에도 있어. 짜잔. 어? 이거는 옷. 옷이고요. 옷 한번 입어볼게요. 물론 지금 말고. 너무 귀엽다. 이렇게 있습니다. 언박싱을 끝내봤는데요. 어, 이번에 너무 잘 챙겨주셔서 감사하고요.
저, 나 피해야 돼? 아니야, 네 앞에 놓고 찍으면 되죠.
아니, 아니.
어, 어, 뭐야. 뭐, 나오라고? 신기하네. 어.
별로 없어.
딴 데서 쏘이는 거 아니야? 세탁기 뒤 같은데요?
어떡해. 너무 많이 뜯었다. 고마워, 도연아. 가시종인가?
어, 존나.
어? 저는 준비를 하러 갈게요. 왜냐면 늦을 것 같거든. 너무 긴가? 손님, 앞머리 좀 자르고 가실게요.
이제 머리를 해줄 거예요. 지금 시간은 몇 시였지? 시리야, 지금 몇 시야?
지금은 오후 일곱 시 육 분입니다. 오늘 동대문구 날씨는 최고 십삼 도, 최저 오 도로 남은 하루 동안 흐린 상태가 이어지겠습니다.
고마워, 시리. 이렇게 요즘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실감하고 있는데요.
완전
여러분도 애용해보세요. 너 지우학 봤어?
어.
여기가 예뻐. 아니면 여기가 예뻐?
청산이 따라하는 중이야. <laughs> 넉나간 청산이 표정.
아니면 결국 답을 얻지 못했다. 이렇게 머리를 고데기를 해줍니다. 저희 팀원들 만날 시간이 이십 분밖에 남지 않았네요. 죄송해요, 여러분들. 다들 회기 오셨을까요? 제가 이 코트를 입으려 했는데 너무 구겨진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 하늘색 코트를 매치해서 입었습니다. 약간 이렇게 히든, 어, 단추 해가지고 이렇게 준비를 해봤고요. 저희 팀원들이 거의 다 왔다 해가지고 빨리 가야 될 것 같은데 죄송합니다. <laughs> 네, 그러면 챙겨서 오늘 사진 찍으니까 고데기도 혹시 몰라서 들고 갈게요. 어, 말 개 많아. 어떡해? 나 급해서. 고데기 뜨거운데 넣어도 되나? <laughs> 어떡해?
소리 들고 가서 무, 무기 마냥.
고데기 살인마야? 나가보겠습니다. 저기 뒤에 있는 사람 무시해주세요. 실제.
그니까 감성 브이로그의 실체.
아, 원래 이렇게 씻는 거예요. 네.
심지어 물티슈는 저기 그냥 버려져 있는 상태야 지금.
향수, 향수.
어. <laughs> 그렇게 쓸쓸히 남겨진 물티슈와 신발.
난장판이다. 팀원들 첫 만남이어서 좀 떨려요. 제가 낯을 많이 가려서 벌써 낯가리고 있어. 어, 상태 어떡하냐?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야, 벌써 태도가 다르다.
안녕하세요.
브이로그 찍고 오는 사람 두 명밖에 없었어.
아, 진짜?
아,
만
다 흰색이야.
우와, 되게 구도 뜬다.
어, 요, 오, 이쁘다, 이쁘다.
몰랐죠. 제가 될 줄은.
최종 결제하면 뭐한테 받아야 돼?
아, 그날 또 내가 알레 꼭 기억을 못 해.
근데 왜 이렇게 취했어?
좀 이따 보여줄게.
먼저 들어가냐?
네.
아, 좋아.
몰래 촬영하는 것처럼.
아. 어? 자, 이 번 가요? 그렇지. 자, 사 번. 사 번 가요? 헤이.
어. 프로필 사진 찍고 집 가는 중. 이 기숙사 오르막은 맨날 언제 가든 적응이 안 돼요. 아, 힘들어.
어. 뭐야? 아, 진짜 오랜만이다.
우와, 우와.
얘들아 잘 지내니?
다 떨어졌네. 카메라 누가? 어, 요한이 뭐 하고 있을라나?
아, 맞네.
우리 어쩌다 대체 영상이 나오다니.
아, 막번회장으로 왜 쓰냐고 파일을 폴더를.
티격태격 하는 걸 러브라인 만들잖아. 맞잖아. 이제 인정해.
아, 끝까지 안 했어.
인정해야 돼. 우리 달달한 애정 생각 중이고요.
아니다.
와, 다른 대외 활동에서 웰컴 기프트.
<laughs>
우와, 감동.
왜 혼자 먹어? 혼자 먹어서 제가 한 잔 더. 어, 어, 짠이 없다.
화났다. 아.
아, 아, 아. 안겼어, 안겼어, 안겼어.
자, 마시자.
나 방금 마셨는데? 또 마셔? 또 마셔줄게.
아, 따라줄게.
어? 진짜 마시는 거야. 갑자기 낯가릴래.
너 왜 컨셉 잡아?
이거 주작방송임.
저기요.
<clears throat> 주작방송.
얘, 아. 걔 너네랑 똑같아. 너네 같아, 걔네도.
귀엽다는 거야?
네, 그렇지.
하면서 항상 비대면으로 했어.
아.
신대홍 같이 이렇게 분위기가 아니었어.
얘,
근데 왜, 왜 신대홍 했어?
너는 왜 했는데? 야, 육아형 봤지? 카메라 보면 바보요.
어?
<laughs> 시기에 세 개를 같이 하는 거야? 어! 상추 던져, 상추 던져, 상추 던져. 어. 잘 찍혔어? 여기 상추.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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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뒤에, 뒤에 의자, 뒤에 놀라셨잖아. 왜 그러는 거야? 왜 그러는 거야? 왜 그러는 거야?
끝입니다. 그저 그냥
아, 왜 그러는 거야?
그저 엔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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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정 하하 빨리 카메라에 엔딩 포즈 해줘.
아, 너무 웃겨.
딱 이러고
꼰대 만났어요, 푼다. <laughs> 야, 야, 이 와중에 부인 이런 거 하고.
야, 내가 뭐.
당연하지.
그저.
카메라만 보면 야, 너는 다음에 술 먹고 연기해야겠다. 나 아까는 막 카메라 막 못 쳤.